정말 깜짝 놀랄만한 계약 조건이 더해집니다. 입주 시까지 필요하신 계약금은 영 원, 중도금 이자 비용도 영 원. 실제 내 돈 한 푼 안 들이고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는 엄청난 기회입니다. 여기에 추가로 계약 축하금 삼백만 원이 지급되니 계약과 동시에 축하금을 받아가시는 건데요. 일례로 지티엑스 개통 전후 동탄시 아파트 매매 가격은 최소 삼억 원부터 최대 칠억 원까지 상승한 사례가 있죠. 광역철도 개통의 파급 효과는 어마어마합니다. 그 수혜는 그대로 매매가 프리미엄으로 돌아옵니다. 이천이십팔 년 개통 예정인 지티엑스 신호선 덕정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양주 유일의 수혜단지입니다. 강남 삼성역까지 이십 분대 출퇴근이 일상이 되는 아파트가 되겠는데요. 계약금 영 원으로 입주 시까지 추가 부담 전혀 없이 계약 축하금 삼백만 원까지 지원받습니다. 예약하고 상담만 받으셔도 푸짐한 사은품을 챙겨드립니다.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